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노력을 했을 적에 그 어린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시설 같은 것을 확대할 수 있고 정부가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갖다가 여러 토론을 하셔가지고서 참 좋은 방안을 도출해 주기를 갖다 바랍니다.
이 간담회는 앞으로 피해 아동 보호장치 마련 등 연속적으로 진행될 것이며 간담회에 참여해 주신 전문가들의 고견을 모아 아동학대 예방과 근절을 위한 아동학대 근절 5법을 발의할 예정입니다.